안녕하세요. 국민이주에서 미국 비자 수속 맡고 있는 이유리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미국의 유학생 신분으로 나가 있으신 분들이 미국에서 영주권 신분을 어떤 방식으로 하면 좋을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신청을 하시려는 분들한테 수속적인 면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오늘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저도 너무 놀랐는데요. 미국 내 유학생 수가 백만 명이 넘어갑니다. 백만 명에 달하고요. 이 중에 이제 많은 비율이 스템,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공과 계열로 보시면 돼요. 요 전공에 지금 집중되어 있습니다. 수학이나 컴퓨터 과학이나 공학 전공 유학생들이 미국 경제와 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를 하게 되겠지요. 이 중에서 한국 유학생들은 사만 삼천팔백사십칠 명입니다. 그래서 많은 수가 사만 명 이상이 미국 대학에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학생들이 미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연간 십칠억 구천칠백만 달러 정도 됩니다. 학비도 있고 이 사람들이 쓰는 돈이 있겠지요. 그런데 이렇게 비싼 돈 들여서 좋은 대학을 갔는데 미국이란 나라는 비자 시스템이 굉장히 엄격해서 영주권을 받는 이민 비자가 없으면 자유롭게 체류나 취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좋은 대학을 갔거나 그리고 미국 사회에 정착을 하고 싶은 유학생분들이 생각하는 영주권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결혼 비자입니다. 사실 결혼할 사람이 있으면 제일 좋은 겁니다. 비자 수속도 수월하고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지는 않을 겁니다. 두 번째는 취업 이민인데 이 취업 이민도 여러 가지 단계들이 있어요. 너무 내가 능력이 뛰어나서 영주권을 받는 걸 저희가 이비원, niw 카테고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이 카테고리는 소수의 학생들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뭐 논문이라던가 특허라던가 그 분야에서 박사급 이상 되는 이런 친구들이 이런 걸 할 수가 있겠죠. 사 년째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현실적으로 취업을 하려는 분들은 숙련직이나 이제 비숙련직 이런 것들을 찾아보려고 하실 텐데 사실 이제는 트럼프 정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미 경험이 있어요. 바이든 정부 이전에는 이제 트럼프 정권이었는데 트럼프 정권에서 취업이민으로 영주권 받는 거는 숙련이든 비숙련이든 쉽지는 않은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취업이민 이후로 영주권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남는 카테고리는 미국 투자이민 정도가 남게 됩니다. 미국 유학생 여러분들 중에서 능력이 너무 뛰어난 친구들, 그 친구들은 이비원이나 niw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냥 투자이민을 진행하는 유학생분들도 계시거든요. 요 두 카테고리가 수속을 할 때 어떤 차이가 있고 안정성 부분에서 내지는 수속 기간의 차이, 요런 부분을 실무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유에스씨아이에스 이민국에 갑니다. 여기서부터 나뉘어요. 능력으로 가게 된다면 능력에 받는 심사를 하는 거고, 투자이민을 하게 된다면 투자금에 대한 자금 출처 심사를 받습니다. 두 번째 단계가 뭐냐면은 신상에 관련된 심사를 받게 되는데요. 미국 비자 거절 기록 있는지, 유행성 질병 있는지, 범죄 기록 있는지 이 부분을 다 같이 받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신상에 관련된 심사를 엔비씨라고 National Visa Center에서 하는데 여기서도 분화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에 학생 비자가 있는 친구들, 그 친구들은 대사관을 가지 않고 미국 내에서 신분 조정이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학생 비자로 있다가 신분이 해결이 안 돼서 한국 들어온 친구들은 한국 대사관 통해서 영주권을 받고 가게 되는 그런 순으로 보시면 됩니다. 대사관 인터뷰나 이제 신분 조정을 할 때 내 능력을 밝혀서 영주권 받는 그 분야와 투자이민 받는 그 분야가 좀 다른데, 사실 내 능력을 밝혀서 영주권을 받는 이비원이나 niw 진행을 하려면 이민국 단계 심사도 있고 대사관 인터뷰도 굉장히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연습을 하고 가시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에요. 사실 투자이민은 그런 거는 없거든요. 저희가 이제 투자금에 대해서 자금 출처를 심사를 받게 되면 대사관 인터뷰는 사실 그건 요식적인 행위라서 한국말로 인터뷰하고 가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인터뷰도 내 능력을 밝혀서 가는 것이 조금 더 허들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수속 기간을 말씀드릴 건데, 내 능력을 밝혀서 영주권을 받는 이 부분의 장점은 내가 능력만 있으면은 이민 청원을 한다던가 그리고 이제 변호사 비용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저렴해집니다. 단점은 뭐냐면 전 세계 많은 국가들에서 미국으로 이민 가려는 분들이 많이 늘었어요. 특히나 코로나 시기에 뭐 유럽이나 아시아나 뭐 남미나 많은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미국 비자에 대한 선호도가 많이 높아진 상황이라서 이민국 단계에서는 심사를 받고 그 다음에 대사관과 미국 내에서 신분 조정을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밀려 있는 상황이라서 대기 시간이 좀 상당합니다. 엔아이더블유는 삼 년 정도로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투자이민 같은 경우에 단점은 만약에 우리의 단독으로 시켜야 되는 경우라고 한다면 증여세가 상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투자 자금이 환율이 안 좋아서 팔십만 불 하나로 십일억 오천 정도 되는데요. 이 돈을 모두 증여준다고 한다면 증여세만 수억 정도 들 거예요. 장점은 투자이민을 하게 되면은 이비원이나 엔아이더블유보다는 수속 기간이 좀 짧은 장점이 있어요. 투자이민 하는 동시에 미국의 체류 비자가 있다고 하면은 영주권이 나오기 전까지 어, 영주권자에 준해서 자유롭게 체류하거나 취업할 수 있는 콤보 카드도 받아서 그린카드가 나오기 전까지는 콤보 카드를 가지고 준 영주권자로서 자유롭게 체류하고 취업하실 수가 있거든요. 돈이 들어서 그렇지 미국은 확실히 이제 자본주의 나라인 것 같아요. 투자이민 수속비나 그리고 취업이민 수속비가 좀 많이 올랐어요. 특히 투자이민 수속비는 하나로 한 육백만 원 정도였다고 하면은 지금 오늘자 환율로는 천칠백만 원이 넘어가요. 이백칠십 퍼센트 이상 지금 오른 상태거든요. 돈을 주면은 수속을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둘의 마지막 차이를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 영주권은 현재 영구 영주권 개념이 없어요.
십 년마다 영주권을 갱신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주권자 오 년을 하고 조건을 채워서 시민권자로 넘어가시는데, 투자이민이랑 엔아이더블유로 영주권을 받으신 분들이 나중에 영주권을 갱신하실 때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투자이민은 투자를 하고 영주권을 받은 거라서 십 년 영주권 갱신하는데 딱히 더 보지는 않는데요. niw 같은 경우는, 이비원 같은 경우는 내 능력을 밝혀서 영주권을 받은 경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영주권을 갱신할 때 이분이 정말로 미국 국익에 도움이 되었는지 요 부분을 체크하기도 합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말하기를 지금 영주권을 받은 사람 중에서도 불법적인 요소로 이민을 진행했거나 진행했다고 보는 케이스들이 천백만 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트럼프는. 그래서 이미 영주권을 받았을지라도 영주권을 어떻게 취득했는지 단계적으로 전수조사를 하겠다고 얘기를 한 상황이거든요. 갈수록 미국 비자 받는 게 어려워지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미국 비자를 받을 때는 무조건 합법적으로 받으셔야 돼요. 미국 지금 사회 분위기가 불법 이민에 대해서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강력하게 제지를 하기를 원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영주권은 어떤 꼼수를 쓰시면 안 되고 합법적으로 영주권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유학생들이 실질적으로 영주권을 진행했을 경우에 이비원, 엔아이더블유와 투자이민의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단순하게 말씀드렸어요. 이런 내용을 보시고 아, 우리 아이가 내지는 아, 내가 만약에 이비원이나 niw 진행할 때, 투자이민을 진행할 때 어떤 식으로 현실적으로 진행될지, 주의해야 될 상황은 뭐가 있을지 이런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국민이주로 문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